오늘은 저번에 런레이싱 3D라는 게임이 구글 플레이 1위여서 해봤는데요. 그건 밀리고 이제 궁수의 전설이라는 게임이 1위가 됐는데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오늘은 이건 제가 초보예요. 오늘 이걸 처음 해볼 건데 이것도 가끔씩 아니면은 많이 찍으려고 합니다. 자, 해볼까요? 110개밖에 없네. 나는 초보니까 이거 부탁드립니다. 레벨 1은 그냥 가. 무빙 싫어? 아씨. 가라. 다음. 무빙 해주고, 무빙 해주고. 다 브롤, 본격 브롤 찍는 사람이야. <laughs> 본격 브롤에 나 너무 의존하나? 무빙? 무빙 지렸다. 거리 죽였고. 전방화살. 처음으로 죽이자. 이렇게 이래대로만 가면 근데 안 되는데. 아! 죽고 죽이기. 약하다, 나. 너무. 플레이어 10%를 이겼다. 이래서 10범위 챕터 1. 한 번 더. 그냥 간다. 벌써부터 한 대 맞으면 안 되는데. 재밌네요. 중독성 있네. 이렇게.
못 오게 하고. 다음, 얘네들이 나오는 데부터 진짜 어려워요. 저한테는 물론, 여러분들한테는 안 어려울 수 있겠지만. 진짜. 8명을 이겼다. 인간은 8%인가? 가자. 재밌네요. 나중에 고인물 되면은 많이 찍을 것 같은데, 재밌어서. 1위인류가 있구만. 중독성이 있어. 그렇게 재밌는 게임까지는 아닌데. 슉. 거의 한 대도 안 맞았어, 지금. 느낌 좋다. 돌진 못해. 기본 무기도 그래도 좋아요. 불의원. 아! 한 명 죽이고. 친구 나온 데서 한 번도 깬 적 없었는데. 힐을 해야 돼요, 지금. 힐 안 하면 안 돼. 힐 해야겠다. 힐 안 해봤자 어차피 체력 금방 까지네. 아! 적 하나에 의존한다. 닿네. 한 명 죽였네. 피가 25밖에 안 남았어. 오! 아, 진짜 아파. 아! 까비. New best. 4레벨 달성. 14%를 이겼다.
뭐였다고 600, 아니 6분이냐. 있어요 같은 게 있나? 없었다. 야, 얘네 근접 공격도 해. 죽여라. 피하고. 잡아. 개쎄. 발리랑 다이노처럼 뭐, 곡사 공격하냐. 보냐? 보수전이네, 이 친구. 무빙 지렸고. 무빙 지렸어. 블레이즈 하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마크를 하잖아요. 근데 블레이즈는 너무 친근해. 어? 블레이즈 좋은데? 근데 지럽다. 아! 공격 속도 같은 거보단 HP up이 더 좋겠다. 블레이즈가 있기 때문에 불꽃 데미지. 불꽃 데미지 이렇게 입혀진 겁니다. 이 스테이지에서 300 남겼, 324는 남겼어요. 피하고 한 대만 탁. 와, 센 친구네.
측면 화상. 네, 양측으로 화상 발사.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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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았다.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하나 죽이고. 까다로운 친구들이야, 이 친구. 아, 얘네들 총알 다 피해가. 류 베스트. 5레벨 10개 18% 이겼다. 레벨 올라라. 잠김 영광 최초 추가 스킬. 어쨌든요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좀 많이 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